즐기는 게 답이다. 사랑도 사랑도 너무나도 겁나. 닫고 밟고 두 눈을 감고 1년 내내 태워 허리케인 허리끈에 소리꾼 싸워 껐다가 어우 샷! 아니 개새 어떡하라고? 고! 고! 아프다고? 슬프다고? 한 입만! 그게 한 입? 슛! 찌르기! 에이! 오른쪽 무빙? 찌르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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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니, 뭐 AP야? 아, 징수총. 아프대! 슛? 오, 쉣! 으, 사이토스! 정이야. 대상혁! 찌르기. 왜 이렇게 손이 짧아, 이 새끼야. 컷. 으! 냐냐냐! 하지 말아주세요. 찌르기. 아. 찌르기! 찌르기! 오, 씨! 한 명 데려갔다, 씨. 그래도 넌 데려간다, 이 새끼야. 아, 예, 왜 이러세요? 같이 맞자. 아, 까비. 같이 맞자, 얘들아. 오, 쉣. 잘 가라. 돼지쉐. 감동이자누. 여기 그냥 가만히 있어. 이 개새끼가 어딜 만지? 동탄 경찰서에 신고하러 갈 뻔했다. 아니, 미니언 멈춰있는 거 개빡치네, 이거. 아니, 뭐, 느리게 쳐맞든 그냥 맞든 그냥 결국은 맞는데, 그냥, 아, 트위치, 너 거기 있지? 다 보인다! 다 보인다! 일단 3명 넘겼긴 해. 와, Q! 아, 씨! 아, 대상이야! 아니, 어? <laughs> 아, 그래, 나쁘지 않아. 콧물? 콧물? <laughs> 자, 이제 우리가 때릴 차례다. 불만 없지? 어? 이때까지 실컷 때렸으니까 너네도 좀 쳐맞자고. 트위치 어딨어? 이 개새끼 이거. 12death나 했어 벌써? 아. 슛! 슛! 대상이야! 컷! 에이, 오지마!
대상이! 아! 아, 네이스! 아, no! No! 아! No! 이 슛! 눈탱이? 눈탱이로 피하기? 이 개새끼가! 이 대산흑! 한 대, 아. 자, 왕국새우로 들어가자. 아, 왜 이렇게 무능하니? 아, 이 너프된 지금 어째 공격템을 가고 있나, 여기 있다. 야, 나 토스하러 간다. 말리지 마, 삶! 여기 숨어있으면 어떻게 공격, 아. 꼭꼭 숨어. pentakill은 안 된다, 이놈아! 너넨 트위치만 없으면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, 이 새끼들아! 센 척하지 마라! 아, 이게, 동사도 막혀. 아, 그래갔어, 이 돼지샷! 든든한 거 보소. 에이, 내 목표는 그냥, 오직 트위치다! 트위치의 53! 잠깐만. 이거 트위치, 이거 궁각 나오는데? 오, 돼지샷! 아, 응기, 슛, 슛, 슛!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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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, 슛, 아, 이건 존나 써도 죽었다. 왼쪽부터, 왼쪽부터! 아. 아, 씨. 오, 쉣. 아, 불렀는데. 괜찮아, 할 건 했잖아. 캐리.